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 신인 카메라 꺼 카메라 뺏어 언제 식겁하나. 이 거짓 신인, 네, 공중부양한다, 또 박정희 비선이다, 이렇게 떠들어댄 자죠. 이 자가 보면은 카메라 꺼 카메라 뺏어 아주 식겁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JTBC에서 땅값 계좌 내밀자 카메라 꺼 이렇게 해버리죠. 그래서 카메라를 막 가리는 그러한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아주 치명적인 부분들이 드러날 때 이런 행동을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JTBC 땅값 계좌 내밀자 카메라 꺼는 벌써 129만, 네, 곧 130만을 돌파할 그러한 조짐인데요. 계속 조회수가 늘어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그리고 이 평화나무, 네, 평화나무 채널에서 보도한 바에 따르면은 이자가 말을 잘 하다가 신천지 출신이냐 이런 얘기 딱 나오니까 바로 카메라 뺏어 해가지고, 네, 이런 행동을 보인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본인을 계속 포장하기 위해서는 자기는 우주만물 창조신이고 처녀몸에서 나왔고, 그리고 아버지 없이 영성 결합을 통해서 영적으로 잉태했다, 이렇게 계속 거짓말을 해대야 되는데, 신천지에서 모방한 거 아니냐, 이런 이제 부분이 들통날 그런 상황. 그리고 또 땅값 계좌 안에 엄청난 비밀이 담겨져 있겠죠. 이런 거 있으면은 이자는 식겁해가지고 아주 눈이 아주 올빼미 눈처럼 아주 동그래져가지고, 그러면서 카메라 꺼 카메라 뺏어 이러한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본인이 뭐 치료를 한다, 본인 눈빛만 마주쳐도 치료가 된다 이러면서 거짓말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다가 갑자기 주변에서 누가 다쳤다, 119를 부른다, 그러면 또 그때도 찍지마 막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전에도 그 궁금한 이야기 Y에서도 보면은 한 분이 다치니까 그때 기자가 전화를 해가지고 이 119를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자가 바로 이 식겁한 태도를 보이면서 자기가 뭐 치료하는 뭐 그런 사람인 것처럼 얘기를 하면서 그 부르지 말라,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 찍지 말라 막 이런 식으로 아주 과잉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이런 장면들이 종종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워낙 거짓말을 잘하다 보니까 이 거짓말이 들통나고 뭔가 핵심적인 숨기고 있는 내용들이 들통날 때 보면은 식겁하는 그러한 태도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자에 대해서는 과거부터의 행적을 계속 밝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종교와 진리에서도 보면은 이자가 처녀 몸에서 나왔다 그러는데 그 족보를 취재한 아주 놀라운 그러한 장면들이 공개가 됐고 아마 식겁했을 겁니다. 네, 뿐만 아니라 이자가 그동안 어떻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성장해 왔고 이런 부분들을 명백히 세상에 다 알려가지고 이자가 거짓말로 자신을 포장하지 못하게끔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사이비 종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종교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사회적인 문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 사회적인 큰 문제거든요. 가정, 사회, 또 뭐 학교 이런 데 미친 영향이 지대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깊은 관심을 가지고 대한민국 정화운동을 전개하면서 이 정치적 범죄자들 그리고 종교적 범죄자들에 대해서는 또 사기꾼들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들이 엄단하는 태도를 보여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